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울산신문의 U&U TV입니다. 네, 한삼건 교수와 함께하는 우리가 몰랐던 울산. 네, 오늘은 울산의 옛 행정의 중심지였던 중구 원도심을 둘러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시대부터 어, 천구백칠십 년대까지 거의 한 오백 년 이상 울산 행정의 중심부였죠.
음.
그런 관아들이 밀집해 있던 곳입니다.
음.
다 합쳐서 행정동 이름이 중앙동이고, 이제 법정동 이름이 옥교, 성남, 교동, 북정 뭐 다 합쳐가지고 중앙동.
해서 중앙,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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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곳이 갖는, 금방 나열을 한 것처럼 이곳이 갖는 의미가 어떤 가치가 있을까요?
예. 어, 여기는요. 그러니까 여기에 건물이 지어진 거는 천구백삼십삼 년인데요. 뭐 한 구십 년 채 안 되는데, 아, 그렇지만 이십 세기 울산 행정의 일 번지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전에 말씀하셨듯이 천구백삼십삼 년에 이제 울산 읍사무소로, 초대 읍사무소로 신축이 됐고, 그 이후에 칠십, 어, 육십이 년이죠. 유월 일일 울산시 승격하면서 시청사가 됐고, 그 다음 이제 시청사가 칠십 년 일월 일일에 지금 위치로 새로 지어서 옮깁니다. 예. 그러고 난 이후에는 이제 중앙출장소라는 이름으로 좀 쓰다가 팔십오 년부터 울산에 이제 구제가 시행이 되거든요. 남구, 중구가 생깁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구제가 시행되면서 이제 중구청사로, 그리고 이제 중구청사를 또 지금 복산동 위치에 구십 년에 새로 지으면서 이전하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옥교동 사무소로 섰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구십칠 년에, 구십칠 년에 옥교동 사무소로 쓰고 있다가 구십칠 년 십이월쯤에 이제 철거했습니다.
음,
그때가, 아, 이제 광역시 되고 난 이후죠. 그래서 뭐 그때 논리는 희한했습니다. 새술은 새 부대에 담는다.
음, 음.
뭐 주차장이 부족하다. 동사무소에 말이죠. 그런 논리로 이제 철거하고 지금은 이 건물로 새로 지었는데, 뭐 주차 대수는 그때나 지금이나 지하가 있긴 하지만 크게 차이는 없고
옛날 모습은 각종 이제 각종 그 책이라든지 뭐 사진 자료라든지 해서 많이 보이긴 하던데, 여기 지금 좀 낡긴 했습니다만 현판이 보이네요.
있죠. 요거는 뭐 그렇게 세운 지 오래 안 되고요.
예.
사실 이제 이 옥교동 사무소의 그런 건축적인 의미나 사회 시대적 의미에 대해서는 이제 제가 발굴을 해가지고 신문에 연재도 하고 뭐 단행본으로 쓰고 해서 이제 좀 일반화되기 시작했는데요.
예. 음.
어, 여기 이제 건축이 지금은 뭐 흔적도 없습니다만은 이제 가장 아쉬운 것 중에 하나인데, 사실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이게 천구백이십 년대에 유행한 아르데코풍의 그런 그 디자인을 채용했더라고요. 따라서 건축의 어떤 질로 보면 천구백 일제강점기 당시에 울산군 내에서 최고 수준의 건축물이 또 이 읍사무소였죠.
음흠.
이 건물이 남아있었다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중구의 <laughs> 재생의 이미지가 많이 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음.
여기가 아마 뭐 중앙동 도시재생센터가 될 수도 있고 전시관이 될 수도 있고 뭐 아니면 건물이 멋있기 때문에 카페나 레스토랑이 될 수도 있고.
이게 나름은 일 호의 의미가 있는데, 그죠?
그러니까요. 굉장히 아쉽습니다.
음. 저 그런데 이곳이, 이곳에 지금 읍사무소가 오게 되고, 지금 사실 동헌이 그 전에 성격을 하고 있던 곳이 아닙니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예.
동헌이 있던 곳에서 지금 거리상으로 지금 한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졌나? 일 킬로미터 좀 넘어 떨어져 있나요? 이곳으로 옮기게 된 특별한 또 이유가 있을까요?
아, 예. 그 아주, 아주 <laughs> 정확한 질문을 하셨는데요.
응. 응.
지금 바로 앞에 지나가는 이 도로, 지금은 이름이 중앙로인데요.
응. 예.
이 도로가 원래 이제 국도였어요.
음.
그래서 없어진 저기 문화의 거리, 네거리의 그 상업은행에서 출발해서 이제 국도 이십사 호선이 시작하거든요.
예.
근데 이 도로가 만들어진 게 천구백이십 년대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울산 읍내가 과거에 읍성이 있던 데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고-, 거기만 이제 모여 있었는데, 이 도로가 동서로 길게 새로 이제 만들어지면서 시가지가 동서로 펼쳐지는 이제 그런 의미를 가집니다.
이, 그럼 이 도로의 시작점이 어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연결이 되는 겁니까?
어, 지금 저기 학성동 삼거리에서 우정 삼거리까지죠. 그래서 여기 지금 성남시장 뒤로 지나가는 그 도로인데, 일제시대 때 만들어진 신작로 중에 울산 읍내에서 동서로 만들어진 최초의 도로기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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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래서 얘가 만들어지면서 중심에서 이제 동쪽 편으로 도시 중심이 만들어지고, 그것을 이제 뭡니까? 획기적으로, 획기적으로 이 울산 읍내의 도심, 어, 도심의 중, 어, 동쪽, 동쪽을 개발하게 한 선구적인 시설이 바로 읍사무소였죠.
음, 음. 사실은 행정관서가 어디에 누가 어떻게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주변이 같이 발달을 하게 되기 때문에.
어, 그렇습니다. 사-, 저 여기도 잠깐 소개되어 있는데요.
예, 예, 예.
그 당시 천구백삼십일 년도 신문기사들 쭉 보면 울산 읍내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그러니까 이 울산 면소, 그때 면사무소였는데요.
음.
울산 면사무소를 동쪽으로 가져가느냐 서쪽으로 가져가느냐 해가지고 주민들 간에 굉장히 갈등이 있었고,
동서의 중앙은 어딥니까, 그러면?
그 중앙은 지금 문화의 거리죠. 객사를 중심으로 한.
아, 거기에서 동이냐 서냐.
예, 선야. 그래서 이제 그 굉장히 갈등을 했는데, 동쪽은 이제 일본인들이 여기 힘이 좀 있, 있던 곳이고, 서쪽은 이제 우리 한국인들이, 조선인들이 힘이 있던 곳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이제 요 본토 주민들은 그 당시에 강정동사무소에 모여가지고, 어, 서-, 지금 성남동, 저 성남시장이 있는 자리, 그게 연못이거든요.
음.
그 연못 자리로 면사무소를 옮겨달라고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뭐 몇 대 한 여섯, 일곱 가지 요구 조건도 내걸고, 안 들어주면은 그 읍장 불신임을 하겠다, 뭐 면장 불신임을 하겠다, 이런 이제 신문 보도가 되는데, 결국, 결국 삼십, 그, 일 년 뭡니까?
네. 음, 음, 음,
십일월 일일자로 이제 울산읍이 승격이 되고 삼십이 년 초에 보면 동쪽으로 결정됐다, 이런 기사가 나옵니다.
이것이 결국은 동쪽이네.
예, 동쪽이죠.
예, 문화의 거리를 중심으로 동쪽에, 어, 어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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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원래 이 자리 논이었는데 여기 학산동 일, 이, 삼 번지거든요. 이쪽으로 이제 결정해서 옮겨오고, 그러니까 주민들이 굉장히 불만이 많았을 거 아닙니까?
음, 음, 음,
그 갈등을 잠재우기 위해서, 불만을 잠재우기 위해서 내놓은 또 하나의 이제 조건, 저기 뭡니까? 이 혜택이 바로 성남시장입니다.
음. 이 인근이 좀 거리가 좀 있나요? 지금 옛날 제일, 제일중학교가,
맞습니다. 이 길로 쭉 나가면 저 끝에 복산성당이 보이는데 그 왼쪽이 제일중학교죠.
예, 예, 예. 그렇죠. 어, 그런 각종의 큰 학, 어, 대로네.
이게 그러니까 대로였습니다. 예.
여기가 이제 이름하여 울산의 메인 스트리트네.
메인 스트리트였죠.
예?
한때.
예.
그리고 이제 사십 년대 이후가 되면 지금의 학성로로 이제 메인 스트리트 기능이 넘어가죠.
그 도로폭은 이전이나 지금이나 거의 같을 것 같아.
똑같습니다. 예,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래도 선형 변경은 특별하게 없었던 것 같고요.
없, 없죠. 다만 건축선만 뭐 조금씩 변동이 있었을 것 같은데.
음.
그래서 그런
자, 그러면 아쉬운 거는 그래 옛날에 이 자리가 읍사무소고 시청이었고 어, 뭐 이런, 이, 예, 그랬긴 했지만 옛날에 흔적을 더듬을 만한 무엇인가가 오로지 남아있는 건 이거 하나밖에 없네.
중앙, 중구청이었고, 예. 예. 그래서 사람들은 사실은 왜 우리가 기억하고 보고 알고 있는 게 남아 있어 줘야 그 기억이 이어지고 오래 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 여기 서서 열심히 얘기하지만 사실 이 건물을 본 적도 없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전혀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어, 이제 이 건물이 옮겨간 게 사실 상징적이고요. 그 일 호입니다.
음.
일 호답게 제일 먼저 옮겨갔고, 이어서 이제 뭐 경찰서도 옮겨가고, 군청도 옮겨가고, 세무서도 옮겨가고, 우체국도 옮겨가고, 뭐 다 옮겨가죠. 그래서 모든 것이 중구에 있었는데 모든 것이 중구 밖으로 이제 나가는 거죠.
옮겨갔는데, 음. 음. 자, 그러면 다른 장소로 한번 옮겨가 보죠.
예, 그래 하시죠.
자, 그럼 어디로 갈까요? 지금은 이제
다음은 뭐 군청으로 가시죠. 그러면.
군청.
예.
예, 알겠습니다. 동헌이 이전에 군청이었단 말이구나.
예, 예, 예. 군청으로 쓰다가 칠십구 년에 이제 지금 옥동으로 옮겨갔었죠.
아,
원래 울산경찰서죠.
이곳에, 이곳에 진짜 뭐, 이 울산의 모든 행정이 다 모여 있었네.
예, 다 있었죠. 그 다음 저, 요 경찰서 뒤편에는요, 말하자면 법원이 있었죠.
그러니까,
등기소가. 예, 그것도 제가 기억하거든요.
아하. 그러니까 이것이 지금 사실 기억 속으로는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이게 이제 옛날에 이제 중부경찰서였던 곳이었고, 중부경찰서 이전에는 무엇이었나요?
예, 그냥 울산경찰서고, 그전에는 이제 조선시대 때 작청을 비롯한 여러 기관이 있었어요.
울산경찰서. 예. 아하.
이방이 예를 들면 여기서 근무를 했죠.
야, 그렇겠다. 이게 이제 그곳이 이제 시립미술관이 지금으로 변모한 흔적이고.
으로 바뀌어가고 있죠. 예. 그래서 이제 조선시대의 관아 자리를 일제시대가 되면 식민지 지배기관이 들어오는 거죠. 바뀌는 거죠.
음흠.
천팔백구십오 년부터 울산군청이죠. 그전에는 이제 그 울산부동헌이었고, 그리고 요즘 십구 번으로 해 여기 경찰서 부지죠. 그 여기 지금 이름이 없는 요, 요런 데가 이제 그 등기소 부지였어요.
음.
그래서 쉽게 말하면 요것도 광장이에요. 앞에 여기도. 요것도 작은 광장인데 지금 차가 다니면 도로 아스팔트로 저렇게 선을 그어버리니까 도로처럼 보이는데, 만약에 똑같은 재료로 바닥을 다 칠하, 칠하고 저 길이 없다고 생각하면 광장이죠.
음.
우리, 우리 도시에 광장 없다고 그러는데 그것도 거짓말이에요. 다 이렇게 만들었어.
음흠. 아, 그렇게 그 관점으로 보니까 여기가 비교적 넓은 곳이네요.
넓죠. 저까지 다.
음? 여기서 무슨 무슨 집회를 한다면 여기서 모였겠는데.
어, 그렇죠. 할 수 있죠. 충분히. 그럼 여기서 이 층 누각에 저 올라가 저기서 연설해도 되고, 뭐 저기서 북치고.
음. 음.
군청의 본 건물 청사 요렇게 서 있었어요. 딱 여기 요 가로막고 요렇게. 그래서 저 밑에 도로에서 찍은 사진에 보면 이 건물의 박공면이 보여요. 두 번 옮겨서 갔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 자리는 우리가 지금 이제 울산광역시 유형문화재 일 호 동헌으로 알고 있지만 사실은 여기가 이제 울산군청 자리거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조선시대에도 울산군이라 불리기도 하고 울산도호부라 불린 적도 있기 때문에, 즉 울산도호부사청 혹은 울산군청이었는데, 어, 그러니까 이 군청으로 이 자리가 쭉 있었던 건 이제 천구백육십이 년 오월 삼십일일까지죠.
음.
왜 그러냐면, 예, 여기서 승격, 소개했지만 육십이 년 유월 일일에 이제 공업센터 되면서 시로 승격했으니까.
시로 승격되면서.
그래서 승격하고 난 이후에도 이제 군으로 그대로 있었죠. 왜냐하면 기존의 울산군을 울산, 울주군과 울산시로 분리했기 때문에, 그래서 울산군청이다가 하루아침에 울주군청으로 이름이 바뀌어서 여기에 쭉 있다가
음, 음. 그러면은 있었고, 여기 <clears throat> 군과 시 격은 시가 좀 단위가 높은데 군이 군 밑에 있던 면사무소, 읍사무소가 갑자기 시청이 된 거네요.
높죠. 예. 예. 읍사무소가 이제 더 높은 시청이 된 거죠. 그렇죠. <clears throat> 그런 재밌는 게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여기 있던 군청도 이제 울산시가지가 계속 이제 확장되고 성장하니까 도심에, <clears throat> 울산 시내 도심에 울주군이 있어야 되겠느냐, 이제 이런 그 얘기도 나오고 해서 옥동으로 옮겨가게 되죠.
네.
얼마 전까지 있었던 옥동의 울주군청사, 칠십구 년에 바로 여기에서 그쪽으로 이제 옮겨갑니다.
음, 칠십구 년.
예, 그리고 이 건물을 당시의 계획을 보면 이제 워낙 터가 넓으니까 이걸 도로 내고 쪼개서 그냥 택지로 개발하자.
음. 이 지역을
아니다. 예, 이거 이제 이 바로 이 장소를. 그래서 또 하나는 이제 아니다. 여기를 뭐 공원으로 정비해서 보존하자. 이런 논리가 있, 논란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후자가 이겨가지고 지금처럼 이제 문화재 일 호가 됐고요.
음.
그때 만약에 택지로 개발됐더라면 지금 이건 흔적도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울주군이 옮겨갔습니다.
그때그때마다 이 뭔가 중요한 가치를 주장했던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남아 있겠죠, 그나마.
그렇습니다. 이런 이제 우리가 왜 고비고비 개인도 그렇고 도시도 그렇고요.
음,
선택해야 될 그런 기, 그, 뭡니까 때가 오는데 그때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우리 운명이 확, 확 달라지는 거죠.
음, 음. 자, 그래요. 아까는 지금 저 중앙동 행정복지센터를 보고 난 다음에 옛날의 흔적들이 거의 찾아볼 수 없음이 아쉬운데, 그나마 또 이 동헌 지금 군청사 자리에 와서는 아, 그나마 이런 곳이 남아 있다는 게 다행스럽다.
예. 예. 옛 모습이 이제 남기기는 했는데 여기 팔십 년쯤에 이걸 이제 이렇게 정비를 했으니까 벌써 사십 년 됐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잘못 당시만 하더라도 문화재라는 생각 없이 정비를 하다 보니 지금 여기에도 그 정비의 모습 중에 보면 오류가 되게 많아요.
음, 음,
특히나 제가 알기로는 요 문화재 발굴을 하지 않고 그냥 본 건물과 이제 군수 관사였던 이하 건물하고 저것만 주요 건물만 저렇게 두 개, 또 뒤에 오성정은 나중에 이제 복원합니다만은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세웠고요.
음,
나머지 예를 들면 담장터라든가 여기도 사실 문이 있었거든요. 원래 울산군청의 정문은 바로 이 자리입니다.
음, 음,
여기에 있었는데 그 문지도 전혀 찾지도 않았고 안 찾아서니 정비도 하지 않았고요. 마당도 보시면 지금 이렇게 잔디로 만들어 가지고 각종 행사를 하는 건 좋은데 사실 동헌마당은 잔디를 까는 마당이 아니거든요. 원래 오리지널 모습은. 그걸 생각하면 사실 원형에서는 한참 먼 모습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뭐 사십 년간 시민을 위한 어떤 그 휴식 공간, 공원으로서 역할은 뭐 충분히 하고 있죠.
음,
도심에 이런 공간이 없으니까.
음, 음.
예.
아, 금방 말씀하셨던 이 마당 광장의 개념이 잔디가 시각적으로는 좋아 보이는데 또 그렇게 원형은 아니다라는 말씀이죠.
예, 원래 원형과는 전혀 관계없고요. 예를 들면 저기도 보시면 저 건물도 새로 지은 거지만 저 동헌 정청 건물도 밑에 축대 기단을 보시면 저렇게 따듬은 그 화강암으로 쫙 만들었거든요.
예, 예. 그렇죠.
조선시대 동헌에 <laughs> 저렇게 만든 데는 또 없으면 저것도 법식에는 맞지 않습니다.
<laughs>
적어도 지정문화재이기 때문에. 예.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이제 시간도 충분히 지났고 울산시도 성장했고 성숙했으니까 이 시점에 한번 좀 제대로 다시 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점검해 볼 필요가 있네요.
울산에는 울산신문입니다.